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미니 차트인데요. 자, 어제 영상에서도 매수하는 걸 제가 보여드렸었죠. 자, 현재 평가 총 수익량이 영 점 사구 퍼센트로 약 팔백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차트를 분석하면서 진입 근거와 상승에 하게 되는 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는 단기적인 수익을 위해 살짝 하방으로 나오고 있는 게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최고가에서 별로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홀딩 중에 있고요. 일단은 부분적인 수익을 위해서 이 구간에서 저는 일괄 청산을 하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일괄 청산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실현 손익이 팔백십팔만 원으로 확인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거래를 하고 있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요. 현재 오늘 최고가에서 제가 수익 실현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앞으로 더 큰 상승이 예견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가 진입을 할 거고요. 약간의 수익 실현을 위한 조정이 나오고 나서 다시 진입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어제 영상에서 차트 분석을 확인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차트 분석을 한번 해드리겠고요. 이전 영상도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직접 매수하는 장면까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짧게 이전 영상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차트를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건 모멘텀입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처음에 상승이 나왔고 단기적인 트레이더들의 수익 목적을 위해서 지금 하락 조정이 한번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더 도지 캔들이 확인되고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지금 이쪽 삼 분봉을 보면 지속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게 확인이 되죠. 이 구간을 일단은 모멘텀 관점으로 봤을 때 피보나치 작도를 했을 때 영 점 육일팔 이상에서 상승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구간을 피보나치로 작도를 해봤을 때 첫 번째 상승 이후 단기적인 수익을 위해서 내려왔던 조정 구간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구간 아래까지 떨어지지 않으면서 다음에 상승이 이어질 걸 예측해 볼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현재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좋은 차트 양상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평행 채널을 그어 나갔을 때 어제 하단 평행 채널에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와 주면서 이 구간에서 중간 지지선을 맞고 다시 내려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 구간의 수익률 자체가 방금 보셨던 것처럼 약 팔백만 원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하방이 나오게 되더라도 평행 채널 관점으로 봤을 때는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증시 자체가 미국 경기 연착률과 기술주의 저가 매수 유입의 상승세를 타면서 좋은 호재 정보들이 나오고 있고요. 중국 경기 자체가 회복의 기미를 조금씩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승 랠리 자체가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모멘텀 관점으로도 봤을 때 괜찮고 현재 시황까지도 받쳐주면서 방금 보셨듯이 현재 수익률을 약 팔백십팔만 원 정도 가져갈 수 있었던 거고요. 이런 시황 정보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영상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을 주시면 실시간으로 소통을 해드리고요. 저와 같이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반적인 분들의 시드로는 이렇게 나스닥의 해외 선물 옵션을 매수하는 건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즘 가장 핫하다는 뭐 콩기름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낮은 시드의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선물 옵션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고 전달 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 시간 확인하시고요. 십삼 시 팔 분 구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아, 오늘 하루 수익은 약 팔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퇴직금이라던가 본인이 회사에 다니면서 근로소득을 버는 걸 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어 하잖아요. 제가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루 수익 팔백만 원, 여러분들이 두세 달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을 이렇게 하루 만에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고요. 우리 모두 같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조금씩 나아가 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